저 어떻게 하는 거야, 근데?
이게.
어떻게 하는 건데, 근데?
어?
그런 거?
전구가 막 있는 거지 지금. 근데 전구를 순서대로 이렇게 따타타타타 켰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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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는 거지.
어. 그거 누르는 사람이 있어?
아니, 프로그램 돼 있지.
누르는 사람이 있다면 완전 힘들겠다.
너 피아노 건반 그 게임 하는 것처럼?
우와. 어떻게 시간에 맞춰서 이렇게 하지? 나 아빠 핸드폰 색깔은 좀 더 라이트하네.
응.
오빠는 이색인데.
오, 오빠 색이 제일 좋네. 오빠 이거 동영상 찍으면서 어, 사진 찍을 수도 있어.
제 거 보내드릴게요. 그냥 눈으로 보세요.
난 여기서 끝날게요.
할 거야.
끝났어요. 진짜 멋지지?
몇 분, 몇 분 동안 하는 거야?
아, 한 사 분 정도?
알았어.
우리가 저기까지 올라갔었잖아.
어, 저기 가운데, 저기.
아니, 가운데 말고 저쪽.
저쪽 아니야, 이쪽이야.
어머, 아빠 우리 저쪽까지 갔지 않았어?
근데 저쪽도 갔어. 저기.